앞에서 공이 워낙 빨리 지나가니까 이걸 내가 건드려야 돼 말아야 돼.
그쵸.
파트너가 때린 스매싱 보고 방향을 탁, 탁 이렇게.
그쵸. 가는 순간 더 왔을 때는 살짝 이, 얘도
그러니까 지금 공이 낮게 빠르니까 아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데 상급자로 갈 수 있어요?
네. 네, 그럼요. 자, 일단 이 영상 한번 보시면 뭐 급수 하나 정도는.
<laughs> 네, 네. 완전 전위에서 만능이 되겠는데? 마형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저번 시간에 서비스 넣고 준비하는 방법, 예, 잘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갈 수가 없어서 하나 더 찍어달라고 했어요.
<laughs> 어, 전위 플레이인데요.
<laughs> 다음에 알려주실 건 뭐죠?
전위 플레이라는 말 자체가 좀 광범위하고 굉장히 어려워요. 이 난이도도 좀 이렇게 낮은 레벨부터 높은 레벨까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전에도 뭐 여러 번 찍었지만 상급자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전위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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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전위 플레이 하면은 나는 진짜 좀 처음 이제 배드민턴 내가 옛날에 했을 때 생각하면 좀 막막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앞에서 공이 워낙 빨리 지나가니까 이걸 내가 건드려야 돼 말아야 돼 이런 부분도 있고 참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 오늘 그거를 좀 정리해서 좀 알려주실 건가요?
그쵸. 맞아요. 네. 네.
상급자로 갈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자, 일단 이 영상 한번 보시면 뭐 급수 하나 정도는 다 굴러가요.
<laughs> 네, 네. 어, 그래요? 아, 그죠.
<laughs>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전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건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전위 플레이가 일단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위치를 보통 너무 앞에 있으면 안 돼요, 또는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지만 음. 어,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음,
전위라고 하면은 앞에서 하는 플레이를 이제 좀 종합적으로 뜻하기 때문에 볼이 네트랑 가까이 플레이를 하는 중이라면 네트 앞으로 가야겠죠. 근데 지금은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어, 공격 기회를 계속 만들어줄 수 있게끔 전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파트너가 스매시를 때렸을 때 그 다음 볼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음, 음, 음,
어, 상대가 스매시를 때렸는데 어느 정도 급수가 된다면 이 볼을 강하게 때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음, 상대는 수비를 강하게 때리죠.
그래서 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앞에서 이렇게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첫 번째 이제 파트너가 스매시를 때릴 때 이런 상황에서는 위치를 이 라인에서부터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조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아요.
아, 거리를 둔다. 가까이 오는 게 아니.
네, 라인이 여기 있다면 여기서부터 한 두 걸음 정도까지는 빠진다고 보는 거죠.
예, 예. 아, 어우, 어, 상당히 많이 빠지네요.
굉장히 많이 빠지는 거고, 네, 스매시 위치도 여기까지는 아니겠지만 한 요 뒤에 서비스 라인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저희도 앞에 이렇게 붙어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이 파트너와의 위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뒤로 많이 빠져주는 거죠.
음, 예. 아, 뒤로 많이 빠지는구나.
네, 그래서 내가 전위에서 조금 더 많은 범위를 잡아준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넓혀 가셔야 되는 거죠.
음, 어, 좁혀가는 게 아니라 넓혀간다.
오히려 좁혀가는 게 아니라 넓혀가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아시는 거는 파트너가 때리는 위치 쪽으로 좀 붙어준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아, 예, 네,
네, 이것도 이제 맞는 얘기지만 뭐 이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고 어, 라인에서 조금 한 걸음 정도까지만 준비를 해주셔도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해요.
네, 예, 네. 음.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파트너가 스매시를 어디로 때렸냐에 따라서 저희 위치도 조금씩 바뀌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넓 뒤로 빠지는 이유는 상대가 살짝 공을 네트 앞에 붙였을 때는 비교적 시간이 있지만 볼을 때렸을 때 빨리, 나, 빨리 날아오는 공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지고요.
어. 음. 음. 음.
두 번째는 저희가 바라보는 시야 또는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이 굉장히 많고 볼이 날아오는 속도도 가까이 있을 때보다 오히려 조금 더 공이 더 잘 보이면서 느려지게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아무래도 배드민턴 셔틀콕이 비거리가 다른 공에 비해서 길지 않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트를 지나오는 시점부터 속도는 점점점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이용을 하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그 앞에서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네요.
네. 그쵸. 내가 가, 네트에서 너무 가까이 있지 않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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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은 공이 옆으로 그냥 슝슝 지나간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너무, 왜냐면 네트를 넘어와야 저희는 칠 수 있는데 그때부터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죠.
음. 예.
저희가 분명히 상급자로 간다고 말씀드렸죠.
예.
급수가 낮을수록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가 넓지 않기 때문에 직선 위주로 봐도 거의 그 방향으로 와요.
음. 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중간 급수로 올라왔다면 상대가 이제 대각으로 틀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 아.
네, 그래서 대각 쪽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트너 저희가 준비한 위치에서 지나가는 공을 빨리 일단은 파악을 해야 되고, 지나가는 공이 사이드로 깊숙이 간다라고 하면 이쪽을 더 확실하게 봐주셔도 돼요.
음. 아, 지나가는 거. 어.
근데 조금 더 약간의 몸쪽이나 안쪽으로 수비가 갔을 때 저희가 스윙이 이 직선보다 오히려 이렇게 대각적으로 빼는 게 더 쉽거든요.
음. 음. 예.
그런 볼의 기준을 봤을 때 상대가 좀 안쪽으로 하고 틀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하면은 더 이쪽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준비했다 오히려 이 가운데를 걸쳐서 스톱을 해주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아.
볼이 가는 방향에 따라서 사이드로 스매시가 갔다라고 하면은 이쪽을 좀 더 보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아, 이쪽으로 빠졌으면 살짝 이쪽으로 좀 더 봐준다.
네. 이 처음에 준비 위치에서부터 어. 언더 올라왔을 때 이렇게 준비하고 있지만 스매시가 빵 가는 순간 더 얘를 타이트하게 더 보는 거고,
예. 아. 아, 이쪽 사이드니까.
네, 꺾기가 좀 어려운 각일 때, 그쵸?
꺾기가 좀 어려우니까. 어, 꺾더라도 좀 걸릴 확률이 있죠.
그렇죠. 꺾어도 다시 이렇게 준비했다가 저희가 한 걸음 한 발만 밀어주고 뻗어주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각이 이렇게 가니까 완전히 확 틀려가진 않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뭐 백쪽 기준이지만 파트너가 스매시를 약간 몸 쪽으로 치거나 약간 살짝 안쪽 이 틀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고 이런 볼이 좀 더 많아, 많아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왔을 때는 살짝 이, 얘도 있게끔.
음. 음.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음. 아.
그래서 완전히 여기만 있는 게 아니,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음. 빵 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몸쪽이네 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아. 아, 거기서.
여기서는 어차피 저희가 지금 보시면 준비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음. 빵 준비했으면 음. 얘도 잡고 음. 빵 하고 다시 틀면 또 나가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흘러가는 공은 항상 파트너는 이미 여기서 때렸기 때문에 음.
파트너.
여기에 대한 대처는 더 쉽게 돼 있는 거죠.
파트너가 때린 스매싱 보고 방향을 탁, 탁 이렇게.
그렇죠. 길에 따라서.
아.
다음으로는 상대가 이제 공을 강하게 때렸을 경우에 저희가 이제 잡는 상황에 대해서 좀 달라질 건데요. 음. 상대가 직선으로 쳤다라는 상황인데 공이 날아오는 게 이제 드라이브로 날아오는 게 저희 시야에 딱 보여요. 어, 볼이 눈에 잘 들어온다 라고 하면 그 공은 강하게 때려주는 게 좋고, 근데 볼이 좀 빨라서 어느덧 벌써 저희랑 가까워졌다라고 하면 같은 자세에서 그냥 놔주는 게 좋은 거죠.
음. 아.
항상 무조건 때린다가 다 좋은 게 아니라 이제 출발을 해서 가는데 공이 좀 여유 있게 보인다, 내 눈에 들어온다 싶으면 강하게 때려주는 거고, 준비를 하고 나가는데 공이 굉장히 빠르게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
어. 음. 음.
그럴 때는 동작을 강하게 가는 게 아니라 그 자세에서 순간적으로 짧게 만들어서 그냥 앞에 떨어뜨려만 줘도 이 공격권을 유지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항상 무조건 무리해서 때리려고만 하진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어. 어.
네, 그런 판단하는 것도 좀 어렵긴 하지만 계속해서 볼에 집중해서 보다 보면 그런 공이 보여요.
어. 음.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놓는 거 있잖아요.
네.
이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공이 빠른데 그냥 휘둘러서 쳤다가 이제 실수하고 막 아웃나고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네. 그쵸. 맞아요.
어.
그래서 동작도 저희가 그 이 위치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긴 한데 너무 숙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전위를 잡아야 되는데 숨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음. 음.
또는 라켓을 안 드시니까 아, 자, 막, 막 뭐 만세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너무 높이 들면 준비 동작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어, 편안한 자세에서 라켓을 가볍게 들어준다 정도로 항상 그 드는 준비를 해주시면 훨씬 잡기는 수월할 것 같고요.
음. 음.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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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기에 보통 무조건 앞에서만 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타이밍이 어느 정도 빠를 때는 앞에서 잡을 수 있지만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저희가 몸을 살짝만 옆으로 이렇게 틀면은 공간이 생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너무 정면만 바라보면은 어깨를 빼지 않고서는 스윙 공간이 안 나오잖아요.
음. 예.
근데 날아오는 공 방향으로 몸을 조금씩 틀어주면 스윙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음.
그래서 앞에서 내가 치지 못하더라도 약간 옆쪽에서 치더라도 몸을 써서 이런 식으로 앞, 아, 뒤에서부터 앞으로 끌고 가는 이 스윙의 힘을 이용해 주는 거죠.
음. 아, 그냥 공이 조금 밀릴 때는 몸의 공간을 살짝 열어주고.
그렇죠. 공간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오셔도 네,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예.
대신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깨를 많이 빼서 어깨 스윙이 커지지 않게.
음. 음.
저희가 스윙이 선수들이 강하게 쳤을 때 커 보이지만 그 큰 스윙은 이 팔 자체랑 음.
음.
라켓을 활용한 이 스윙이 큰 거고, 이 스윙 자체가 어깨 전체로 들어가 버리면 완전히 둔해지고 힘 전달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서 옆으로 좀 빼고 공간을 만들어준다 여기서 이제 도전하셔야 되는 거는 과감하게 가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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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대부분 조금 멀어지면 이렇게 라켓이랑 한 발만 가거나 또는 아예 멈칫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막 두 번, 세 번 잡으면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한 번만 과감하게 잡아줘도 저희 혼자 뛰는 운동이 아니잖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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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지나가는 공에서 내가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과감하게 아예 이 공에 대해서 확실하게 처리를 해줘 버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빠지는 공에 대해서는 원래 파트너가 이만큼 붙어서 네, 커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이 한 번을 좀 과감하게 잡기 위한 과정의 약간 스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뒤에 파트너가 여기까지 와서 여기, 여기 커버해주고. 어. 음.
저희가 처음 배울 때는 드라이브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배운단 말이에요.
음. 어. 예.
근데 이거는 익히기 위한 과정이고 실제 볼을 치는 타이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발보다 스윙이 빨라야 돼요.
음. 예. 아, 스윙 빨라야 돼요? 어.
네, 일단 그러니까 여유 있어서 잡아칠 때는 다리를 뒤로 놓고 할 수 있겠지만 빠른 볼을 내가 강하게 받을 거다라고 하면 발이 착지되기 전에 이미 스윙이 벌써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요거를 보면 스윙 소리가 나고 발 착지 소리가 나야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전위에서 공이 확 지나가니까 이거를 잡으려고 그러면은 천천히 발이 가고 치는 게 아니라 스윙을 먼저 하면서 발이 들어간다.
그쵸? 그쵸? 네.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스텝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스텝 중요하죠.
네, 스텝이 중요한데 보통은 저희가 한 요 정도 준비를 했을 때 이렇게까지만 잡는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예. 예.
제가 육각 스텝이라고 이름을 만들어 놨거든요.
육각 스텝이요?
여섯 개를 쓴다라는 이제 뜻인데 방향은 옆에 이 앞에가 아니라 이 뒤에 사선까지 내가 칠 수 있는 범위다.
음. 예.
그래서 발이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사이드로 길게 빠지는데 내가 이거를 과감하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거나 잡아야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 옆으로 나가면 사실 팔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예. 예.
이런 상황에서 팔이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저희가 어차피 출발을 하면 발을 쓰니까 순간적으로 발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예. 아, 발이 그렇게 바뀐다고?
준비하고 있다가 조금 긴 공인데 내가 과감하게 잡을 거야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뒤에까지 나가는 거예요.
음.
동작을.
아.
그래서 파트너가 반대쪽으로 어차피 커버를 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전위에서도 뒤쪽으로 또 뒤쪽 사이드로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때는 발 모양을 사선으로 만들어서, 그죠?
네, 그쵸. 순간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만들어서 뒤쪽으로 빠지는 공을 바로 대응할 수 있게끔.
그쵸.
네.
그런 식으로 좀 사이드 스텝을 잘 활용을 해주시면 범위를 좀 더 넓혀서 네, 좀 든든한 전위를 하는 파트너가 되지 않을까.
네. 어. 그러면 이때까지 얘기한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종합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아까 처음에 공이 강했을 때랑 그 다음에 좀 약했을 때랑 구분을 해서 스윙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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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 먼저 보실래요?
네. 그래서 볼이 조금 어, 속도가 내 눈에 들어온다, 보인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때려줄 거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랬을 때는 준비 잡아놓고 공을 이렇게 확실하게 때려주는 거죠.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아, 지금 속도가 좀 약하죠?
이제 낮게 어, 준비하는 좀 빠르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건드려만 주는 거죠.
음. 음.
빠르니까 그냥 놔주고.
그러니까 지금 공이 낮게 빠르니까, 아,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그냥 힘들어서 이제 팍 쳐버리니까.
네. 그쵸. 여기서 이제 빠른데 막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 또는 아니면 밀리니까 이제 아예 뭐 때릴 수가 없는 거죠.
음. 아. 아, 그 다음은 이제 넘어갈 때 공이 워낙 빠르잖아요.
네.
그럴 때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래서 공을 할 때 이걸 이렇게 같이 하면 벌써 공이 들어와 버리잖아요.
아, 가서 스윙하려면,
네. 그래서 스윙을 내보내려면 일단 이렇게 먼저 들어가야 돼요. 발이 나중에 착지할 수 있게. 보시면 스윙 치고 타, 타이밍이 발이 나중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좀 밀린다 싶으면, 좀 공이 이렇게 보인다 싶으면 몸을 약간 공간을 이런 식으로
어,
몸을 살짝 틀어서, 그러면 이제 어쨌든 스윙은 계속 이어갈 수 있으니까 보일 때는 그냥 정면으로 잡아주고 좀 밀린다 싶었을 때는 틀어서
음. 좀 밀리면, 아, 살짝 몸을 틀어주고, 아, 거기다가 이제 발까지.
틀어주고 여기에 이제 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공간을 확, 빠, 빠르게 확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아,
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사이에 파트너가 반대쪽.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만큼 범위를 잡으면 파트너가 이제 돌아가서 잡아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전위에서 이게 깔짝깔짝하지 말고 잡을 수 있는 거는 그냥 확실하게 그냥 나가서.
그쵸? <laughs> 맞아요. 그쵸? 받아줘도 플레이가 완전 흐름이 완전 달라지죠.
어. 아, 그렇구나.
네, 수비하는 상대도 그만큼 압박감을 좀 느낄 수 있으니까.
음. 이렇게 만들면은 진짜 전위에서 상급자로 <laughs> 완전 전위에서 만능이 되겠는데?
그렇죠? 제가 아까 자신 있게 얘기한 이유는 이렇게 만들기까지의 과정이 어렵기 때문에.
예.
<laughs>
<laughs> 뭐든지 과정은 어려워. 아, 오늘 이렇게 우리 장홍석 코치님, 아, 이렇게 또 열정적으로 또 레슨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다 상급자 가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가야죠.
<laughs> 네, 꼭 가셔야 됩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네.
네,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고.
제가 운동 선수 생활 때는 뵙지 못했지만 저희 또 선배님이시잖아요.
예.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함께 또 요즘에 워낙 핫한 마형TV 채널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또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예 핫하진 않아요. <laughs> 예. 예.
앞으로도 마형TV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음.
또 저희 콕콕 배드민턴 채널과 제가 또 프리미크라는 브랜드와 또 함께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아, 프리미크?
네, 그래서 프리미크 브랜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제가 이제 이 로열 배드민턴 센터에서 아카데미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네. 아. 음, 음.
그리고
음, 아, 여기 롤 배드민턴, 그러니까 이게 체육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여기 체육관에서 이제 레슨 관련된 프로그램을 맡아서 하고 있고 또 이제 용품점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스토어라든지 다양한 제품 리뷰나 이제 이런 쪽으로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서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정직하고 또 좋은 제품으로 보답할 테니까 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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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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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바쁘십시오. 네.
네.
자, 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